입냄새는 사회생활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람을 대하며 불안을 느끼게 하거나 자존감이 낮아질 수도 있는 현상이다. 입냄새는 입에서 나는 불쾌한 냄 새 를 말한다. 새, 균에 감염되거나 치아 사이에 음식물 찌꺼기가 쌓여 입냄새가 난다. 입냄새를 없애 주는 치약과 구강청정제가 있지만 다른 치료가 필요할 수도 있다. 다행히도 입 냄 새 를 없애는 데 도움되는 천연식품이 있다. 이런 식품에 함유된 성분들 덕분에 입 냄새가 다시 생기는 것을 예방하는 데도 도움된다. 이 글에서는 입 냄새를 없애주는 칠 가지 음료를 소개한다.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기로 하자. 입 냄새를 없애주는 일곱 가지 음료. 일. 천연 요구르트. 프로바이오틱스가 함유된 천연 요구르트를 먹으면 입 냄새를 없애고 다른 구강 문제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입안 피에이치 수치를 조절하고 박테리아 번식을 감소하며 과도한 산 수치도 조절한다. 천연 요구르트는 입냄새를 유발하는 위질환을 조절하는데 소화 개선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. 방법. 아침 식사로 천연 요구르트 반 컵에 과일 한 조각을 곁들여 먹는다. 오후에 다시 한번 먹는다. 이. 홍차. 홍차에 함유된 폴리페놀은 입냄새를 없애는 데 도움이 된다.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은 해로운 박테리아의 성장 속도를 늦춘다. 동시에 입안을 깨끗하게 하며 박테리아 발생도 어렵게 만든다. 재료 홍차 일 톤, 물 일 컵. 방법. 물이 끓기 시작하면 홍차를 넣고 십 분간 끓인다. 아침과 점심 식사 후에 한 잔씩 마신다. 삼. 레몬즙. 레몬즙의 천연산을 활용하는 방법이다. 레몬즙은 입 냄새와 구강 감염과 싸우는 데 효과적인 재료이다. 레몬즙 성분은 타액의 피에이치를 조절하고 악취와 질병을 유발하는 미생물 제거를 촉진한다. 재료 레몬 한 개 분량의 즙물 일월 이일 컵. 방법. 레몬 즙을 내 따뜻한 물 반 컵과 섞는다. 레몬즙 물로 매일 이에서 삼 번씩 입을 헹군다. 아침 식사 때 레몬을 넣은 물을 마셔도 좋다. 사. 파슬리 차. 많은 사람이 냄 새 를 없애려고 파슬리 줄기를 씹지만 차로 만들어 마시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. 파슬리 차에는 정화 및 항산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서 입안 찌꺼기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된다. 재료 파슬리 일 톤, 물 일 컵. 방법. 끓는 물에 파슬리 일 톤을 넣고 십 분간 더 끓인다. 식혀서 마신다. 하루에 최대 삼 잔을 마셔도 괜찮다. 오. 페퍼민트 차. 페퍼민트도 입냄새를 없애는 데 유용한 식물이며 치아와 잇몸 감염 증상도 없애준다. 항균과 항염증 성분도 함유되어 있어서 입안을 깨끗하게 하는 데 효과적이다. 재료 페퍼민트 일 톤, 물 일 컵. 방법. 끓는 물 일 컵에 페퍼민트를 넣고 식으면 물만 걸러낸다. 하루에 최대 두 번씩 마신다.
육. 사과 식초와 물. 사과 식초의 천연 산성분은 강력한 항균제 역할을 한다. 입안을 깨끗하게 해주고 입냄새 발생을 예방한다. 천연산의 활성 성분은 이 피에이치 상태를 조절하고 과도하게 생성되는 산성분도 감소한다. 재료, 사과 식초 일 톤, 물 일 컵. 방법: 따뜻한 물에 사과 식초를 타서 아침에 마신다. 칠. 카밀러차. 카밀러차도 입 냄새를 줄이는 데 효과적이다. 간 문제나 체내 박테리아 변화로 생기는 입 냄새에는 카밀러차가 특효다. 카밀러의 정화 성분은 혈중 독소를 제거하고 간 정화 과정도 돕는다. 무엇보다도 항염증 작용을 하며 구강 감염이 있을 때 동반되는 치통을 감소한다. 재료: 카밀러 꽃 일 톤, 물 일 컵. 방법: 끓는 물 일 컵에 카밀러 꽃을 넣고 십 분간 우린다. 물만 걸러서 하루에 최대 삼 번 마신다. 입 냄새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중인가? 이 그래서 소개한 차를 꾸준히 마시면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. 차를 마시면서 입안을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말자.